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우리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경험합시다 라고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경험합시다. 아멘. 예, 오늘 찬양 예배를 통하여서 부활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영국 잉글랜드 북동부에 이 바람이라는 아주 작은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는 한때 석탄 산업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도시의 탄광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탄광이 무너져서 많은 사람들이 죽는 그러한 대형 사고들이 참으로 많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고들 가운데 탄광이 무너져서 무려 164명이 목숨을 잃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현장은 참으로 참혹했고 그들은 거의 생매장이 되다시피 생을 마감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을 수습하던 그 가운데 그들이 죽은 그 현장에서 글씨가 쓰여져 있는 이 판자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판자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대단히 유쾌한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모든 사람은 영원한 영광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화요일 오후 2시라는 그러한 글귀가 판자에 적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의 마지막 순간 부활과 영생을 믿는 그 신앙 고백을 판자 위에 남기고 마지막 주님의 품으로 그렇게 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는 전하고 있습니다. 유엔의 한 통계에 따르면 전 세계 연간 사망자 수가 5,900만 명이라고 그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즉 하루에 16만 명 이상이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어느 나라에서는 또한 어느 곳에서는 지금도 목숨을 잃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죽음은 인간에게 두려움의 대상으로 다가옵니다. 인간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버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죽음 앞에, 어떠한 고난 앞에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죽음으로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리는 것입니까? 우리 인간의 부활은 불가능한 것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고린도 교회 안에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모든 사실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는 것은 바로 천국에 대한, 죽음 이후에 갈 그 천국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담대함으로 죽음의 위협 앞에서 목숨 걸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그 믿음의 사도들 그리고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부활의 신앙을 가질 것을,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그러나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것을 오늘 고린도 교인들에게 담대한 마음으로 그렇게 당부하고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죽음도 우리의 삶을 어찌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이 바로 부활 신앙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나, 우리는 그러나 매일 쓰러지나, 그러나 우리 안에는 부활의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현실에 무너져도 아파하고 그리고 쓰러진다 하여도 그러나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은 바로 죽음 너머에 부활의 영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견디며 또한 주님 앞에 소망을 가지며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했던 이 사도 바울의 간절한 이 고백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오늘 우리의 삶을 얼마나 풍성하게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세 가지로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부활 신앙은 이 복음의 참된 가치를 깨닫게 해 줍니다. 오늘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4절을 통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도들이 전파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사도들이 그토록 목숨 걸고 외쳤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많은 핍박과 지금 고난 가운데 처해 있는 정말 목숨 걸고 복음을 전했던 이 사도들의 모든 전도 행위와 또 복음의 능력과 지금 현존하고 있는 교회들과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무가치한 것에 목숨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복음을 들었던 교인들의 믿음 또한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믿음이란 또한 무엇을 가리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이미 용서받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죄의 저주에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미 영생을 받은 구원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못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자신도 죄의 권세 안에 묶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지 못한 구원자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우리 또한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그 모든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사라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도 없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도 없으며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를 회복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영원히 죄의 저주, 사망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러한 불쌍한 인간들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저 교회에 왔다 돌아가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그냥 한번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 왔다 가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매 순간 십자가의 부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야 하는 우리 성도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의 말씀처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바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이 사실이 그저 이미 지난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내일도 천국 갈 그날까지 우리가 기억하고 또 우리가 또 바라는, 또 우리는 소망하는 그러한 부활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부활의 그 모든 신앙인 것을 우리는 먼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천로 역정의 저자였던 이 존 번연이라는 사람은 인생에서 헤어나오기 어려운 깊은 수렁을 지나서 마지막 벼랑 끝에 섰을 때 자신의 삶의 처지를 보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만약 예수께서 나를 맞으실 때 예수님께서 칼을 들고 나오실지라도 나는 그분의 발 아래에 내 몸을 던질 것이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나의 최후의 희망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칼을 들고 나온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심판의 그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나오신다 할지라도, 그러나 이 천로 역정을 지은 이 존 번연은 그 안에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향한 간절함이 있기 때문에 죽어서도 나는 주님을 믿고 천국 갈 수 있다라는 이 부활의 소망이 그의 마음 가운데 가득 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어떠한 환난 가운데서도 오직 부활의 능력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고난의 극한 상황이 예수님에 대한 절박한 신뢰를 불러일으킨다는 것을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순간에서든지 지금 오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도 이 부활의 신앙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곧 부활의 이 신앙의 증거입니다. 절박한 상황 가운데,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일들 가운데 정말 우리에게 이 절박한 주님을 붙잡는 그 믿음이 있는가? 부활의 소망은 그저 내 이후에 모든 삶이 맞춰진 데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임하는 하나님의 그 소망이 되고 있는가? 부활의 그 소망이 지금 나의 믿음이 되고 있는가? 우리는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꺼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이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처럼 우리도 매일매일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절실하게 주님을 붙잡을 때 우리는 순교보다 더 값진 삶을 이룰 수 있게 됨을 우리는 꼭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도 이 부활 신앙으로 오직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 되심을 선포하시고 어디에서든지 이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며 또한 굳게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먼저 이 부활 신앙으로 복음의 가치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이 부활 신앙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는 삶이란 것을 우리는 또한 깨달아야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임마누엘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주님과 항상 동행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엠마오 도상이란 그러한 그림을 그린 화가 렘브란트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림을 너무나 잘 그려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아내가 갑자기 죽게 됩니다. 순식간에 행복이 깨어져 버린 것입니다. 렘브란트는 붓을 내던지고 실의에 빠졌습니다. 그는 고민하기 시작했고 엠마오로 절망의 그 자리, 바로 절망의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죽음이 마지막이 아닌 것을 깨닫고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18종류의 번역 성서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그린 그림이 바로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에게 나타나신 부활의 주님인 것을 그는 삶으로 깨달았고 그 삶의 고백을 그림으로 그리게 되었습니다.
그 그림을 보면 그림 속에서 대화하는 제자들의 모습이나 이 나무들의 이 모습에서 이 부활의 약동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렘브란트는 이 그림을 완성하고 나서 나는 위대한 생명의 비밀을 깨닫고 이 그림을 그렸다라고 그렇게 고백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즉 그가 세상적으로 행복했을 때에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으나 그러나 아내가 세상을 떠나는 그 인생의 좌절을 느낄 그 길목에서 비로소 나는 부활의 주님을 만났고 엠마오 도상의 그리스도를 직접 믿음으로 그릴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실의에 빠져 있을 때, 도무지 소망이라고는 없을 때, 막막하고 모든 것이 막혀 있다라고 생각될 때, 그때 부활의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념적으로 하나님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인 것을 우리는 매일마다 고백해야 합니다. 베드로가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에 베드로는 빈 그물을 싣고 있을 때 깊은 데로 그물을 던지라고 하여 많은 고기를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부인하고 난 다음 그 빈 그물의 베드로에게 이번에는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일을 행하심으로 이전에 베드로에게 나타나셨던 그 주님의 은혜가 베드로가 부인한 그 이후에 동일하게 나타나신 이후 베드로의 마음에 있던 본래의 신앙, 부활의 능력, 잠겨져 있던 그 부활의 능력을 다시 일깨워 주신 그 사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음을 너희는 믿지 못하느냐? 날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안에 부활의 소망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한번 천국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 없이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런 결과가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야 합니다. 주님이 계심을 믿는 것이 바로 부활 신앙입니다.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지 못하면 그 어떠한 일들이든지 다 쓸모없는 것이 되고 맙니다. 지칠 대로 지친 인생이지만 그러나 우리 곁에 주님이 함께 계심을 우리는 오늘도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물로 뛰어들어 주님께로 나아갔습니다. 오직 주님, 다시 주님만을 붙잡는 그러한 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주님이 안 계시다라고 생각했을 때에는 세상적인 이 물고기가 문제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함께 계심을 발견한 후에는 그 많은 153마리의 물고기가 잡혔지만 그 물고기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물고기보다 주님이 더 크게 보였습니다. 아니, 주님 한 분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 세상에 아무리 큰 권세가 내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물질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베드로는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갔던 그러한 모습들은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고백하셨던 그 주님의 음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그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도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는 주님을 믿고 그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또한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들은 이제 천국 시민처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정말 바라던 것이 이 땅에서 끝이 나 버린다면 이미 죽은 자들은 완전한 멸망에 들어갔을 뿐 아니라 동시에 지금 살아있는 우리도 세상 사람들보다 더 불쌍한 자들이 될 것이라 계속 반복하여 고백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그리스도의 이 부활이 없었다면 이 생의 삶 이후에 영원한 삶을 가져다 줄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핍박 속에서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증거하며 살았던 이유는 바로 지금 이 생뿐 아니라 천국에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복이 더 크고 놀라웠기 때문에 부활의 능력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려고 부단히 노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또 헌신하고 희생한 흔적들을 우리는 기독교 역사 가운데 얼마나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비록 좁은 문으로 가는 것 같지만, 지금은 비록 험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십자가가 나를 구원한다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헌신하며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드릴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면 반드시 부활의 영광, 영생의 복을 주신다라는 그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시대의 흐름과 상관없이 그들은 기꺼이 주를 위하여 목숨을 바칠 수도 있었습니다. 옛날 어느 나라에서 부자들이 파티를 할 때 필히 관을 준비하고 그 관 속에 시체 대신 인형을 넣어 놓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인형에 수의를 입혀놓고 한창 잔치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누군가가 그 관뚜껑을 열어 제치고 그 속을 들여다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우리도 머지않아 이렇게 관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운명인데 그러기 전에 더 잘 먹고 더 재미있게 놀다 죽읍시다. 잔뜩 쌓아만 놓고 먹지도 놀지도 못하다 죽으면 얼마나 원통한가라고 외치면서 모두 미친 듯이 먹고 마시고 날뛴다라고 합니다. 바로 부활을 모르는 자들의 춤과 노래와 향연이 바로 이와 같다라는 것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인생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주님 앞에 나오고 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지만 그러나 정말 우리 속에 부활의 소망이 있는가? 이번 한 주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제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천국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 부활이 죽음 이후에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 지금 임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인 줄로 믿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살리려 십자가에 죽으신 그 공로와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우리는 매 순간마다 감격해야 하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신자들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 그야말로 수많은 부분을 희생하며 살았습니다. 가족과 친구, 직장과 가정, 심지어 목숨까지도 주님 때문에, 부활의 영광 때문에 다 내려놓을 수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모든 쾌락과 유익을 뒤로하고 하나님 나라와 공동체를 먼저 생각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부활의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 부활에 대한 그들의 희망이 거짓으로 증명된다면 그들 스스로가 너무나 비참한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내 안에 있는 부활의 소망이 진짜이며 내 안에 있는 부활의 능력이 나를 여전히 이끌고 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매일마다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다짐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을 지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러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부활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그리고 교회에서 봉사한다 하는 그 모든 시간 가운데서도 그러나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생명책에 기록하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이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인 것을 꼭 기억하시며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한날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번 한 주간 부활 신앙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 권세는 이미 주님의 발 앞에 굴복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우리의 삶과 물질, 건강까지도 다 주께 맡길 수 있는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